안녕하세요. 하나님입니다. 제가 오늘은 게임인 이 추억의 책장 넘기기를 할 겁니다. 한번 들어가 보죠. 앞면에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 추억의 책장 넘기기는요, 스톱모션 같은 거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그거 뭐였지? 걷는 사람부터 갈게요. 여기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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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이 뜨잖아요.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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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만의 그 그림 그려서 해도 되는데 저는 점점 그다음에 이거 화살표 누르시고 이걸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이런 모형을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볼까요? 이것은 한번 보시면 이것은 피카츄를 잡는 모습입니다. 얘가 지우고요. 이게 포켓몬볼입니다. 네, 피카츄 점점 들어오는데 이거 진짜 만들기 힘들었어요. 힘들기 반, 우려 반. 뭐 그 정도면 많이 만든 거겠죠? 네, 종료하겠습니다. 하나님이었습니다.